안녕하세요아미입니다. 오늘은 불닭볶음탕에 같이 먹으면 맛있는 대창 갖고 왔습니다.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. 여기다가 집김치까지 있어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너무 뜨거워요. 와. 오늘따라 라면이랑 대창이 왜 이렇게 뜨겁죠? <laughs> 너무 고통스러워요. <laughs> 제가 요즘에 매운 게 강해졌나 봐요. 왜 안 맵죠? 별로 안 매워요. 원래 이거 엄청 매운 라면이었는데 희한하네.
라스트!
네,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불닭볶음탕에 대창 같이 먹어봤습니다. 제가 매운 게 늘은 걸까요? 왜 불닭볶음탕이 별로 안 맵죠? 대창이랑 먹어서 그런가? 너무 맛있더라고요. 오늘따라 너무 잘 끓여서 너무 맛있었는데 오늘따라 또 왜 이렇게 뜨겁죠? <laughs> 원래 뜨거운 거 좀 그래도 뭐 나름 좀 잘 먹는다 생각했는데 오늘 대창도 뜨겁고 라면도 뜨겁고 죽는 줄 알았네요. <laughs> 그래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다들 오늘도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좋은 밤, 금밤 되세요. 뿅!
It's delicious.
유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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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바.